네, 한국침례신학대학교 출판부 출처 읽어주는 성경퀴즈 에스라입니다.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유형은 선택형, 완성형, 단답형, 그리고 진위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문제의 개수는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어, 그러면 선택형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예루살렘의 예배 회복과 성전 재건이 중심적 주제가 아닌 책은 무엇인가? 일 번 에스라서, 이 번 학개서, 삼 번 아모스서, 사 번 스가랴서. 정답은 삼 번 아모스서입니다. 다음 중 이방인들에 대하여 다른 시각을 가진 책은 무엇인가? 일 번 에스라서, 이 번 룻기, 삼 번 느헤미야. 정답은 이 번 룻기입니다. 에스라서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유다 총독 세스바살이 성전 보물을 가지고 귀환한다. 이 번 고향으로 돌아온 자들의 명단이 나온다. 삼 번 성전 건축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참여한다. 사 번 제단을 복구하고 첫 번째 제사를 드린다. 정답은 삼 번 성전 건축에 사마리아 사람들도 참여한다 입니다. 에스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아닥사스다 왕의 특별 전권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오다. 이 번 율법을 위임받은 자이다. 삼 번 이방인과의 혼합 결혼에 탄식한다. 사 번 사자굴에 들어갔으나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나온다. 정답은 사 번 사자굴에 들어갔으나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나온다 입니다. 에스라서에 나오는 포로 귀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스룹바벨이 성전 재건을 위하여 포로를 이끌고 귀환한다. 이 번 에스라의 인도하에 귀환한다. 삼 번 두 차례 귀환은 모두 스룹바벨이 인도하고 에스라는 영적인 지도만 한다. 사 번 먼저 스룹바벨이, 그 다음은 에스라의 인도로 귀환한다. 정답은 삼 번 두 차례 귀환은 모두 스룹바벨이 인도하고 에스라는 영적인 지도만 한다 입니다. 바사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의 귀환을 허락하였다. 이스라엘은 어디 누구에게 포로 잡혀 있었는가? 일 번 이집트, 이 번 바벨론, 삼 번 헬라 제국, 사 번 블레셋. 정답은 이 번 바벨론입니다. 다음 중 시대적 배경이 어울리지 않는 한 인물은 누구인가? 일 번 스룹바벨, 이 번 이사야, 삼 번 에스라, 사 번 느헤미야. 정답은 이 번 이사야입니다. 에스라서의 주요 주제로서 어울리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일 번 바사 왕국의 압제의 저항, 이 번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 삼 번 이스라엘 귀환 공동체의 영적, 도덕적, 사회적 회복. 정답은 일 번 바사 왕국의 압제의 저항입니다. 에스라서에 기록된 성전 재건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온 이스라엘 전체가 합심하여 성전 재건을 빠르게 이룩한다. 이 번 처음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재건 사업을 벌인다. 삼 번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도 백성들에게 성전 재건을 독려한다. 사 번 다리오 왕은 고레스의 조서를 확인하고 재건에 필요한 물자 공급을 명한다. 정답은 일 번 온 이스라엘 전체가 합심하여 성전 재건을 빠르게 이룩한다 입니다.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인물은 누구인가? 요사닥의 아들 땡땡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일 번 에스라, 이 번 학개, 삼 번 예수아, 사 번 느헤미야. 정답은 삼 번 예수아입니다.
바벨론 망명 생활에서 돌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으로 드린 절기는 무엇인가? 일 번 초막절, 이 번 유월절, 삼 번 무교절, 사 번 칠칠절. 정답은 일 번 초막절입니다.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자들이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발한 음해 내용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유다 사람들이 조공과 관세, 통행세를 내지 않을 것이다. 이 번 유다 사람들이 반역할 것이다. 삼 번 유다가 곧 이집트와 연합할 것이다. 사 번 왕의 건너편 땅이 없어질 것이다. 정답은 삼 번 유다가 곧 이집트와 연합할 것이다 입니다. 이스라엘 길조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면서 아하와 강가에서 한 일은 무엇인가? 일 번 이방 여인들을 다 버렸다. 이 번 성전 재건을 위한 계획을 세웠다. 삼 번 찬양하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다. 사 번 에스라가 금식을 선포하고 평탄한 길을 하나님께 간구하였다. 정답은 사 번 에스라가 금식을 선포하고 평탄한 길을 하나님께 간구하였다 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선택형 문제가 모두 마쳤고요. 다음은 완성형 세 문제 바로 한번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삼 절에서 바사의 고레스는 다음과 같이 선포한다. 괄호 안에 맞는 말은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땡땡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땡땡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정답은 예루살렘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땡땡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 칠 장 십 절 말씀. 정답은 율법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땡땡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에스라 일 장 일 절 말씀. 정답은 예레미야입니다. 네, 완성형 문제가 금방 끝났네요. 다음 단답형도 네 문제입니다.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귀환하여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한 왕은 누구인가? 정답은 고레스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방해받을 때에 유다인들에게 예언하여 성전을 계속 건축하게 하였던 두 선지자는 누구인가? 정답은 학개 그리고 스가랴입니다. 에스라 육 장에 성전 봉헌을 하고 치룬 유대교 절기 행사는 무엇인가? 정답은 유월절입니다. 에스라 육 장의 유월절 행사 외에 에스라 삼 장 사 절과 느헤미야 팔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 보도되는 또 다른 절기 축제는 무엇인가? 정답은 초막절입니다. 네, 단답형까지 이렇게 문제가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어, 마지막 진위형 여덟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는 바벨론 유배 기간 동안의 일들을 기록한 것이고, 느헤미야서는 유배 이후의 일들을 기록한 것이다. 정답은 X입니다. 이사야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성회에 들어올 수 있으며 그래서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하고 있다. 마찬가지로 에스라도 이방인들을 적극 수용하려 하였다. 정답은 X입니다. 구약성서에서 에스라서와 다니엘서는 중간에 아람어로 기록된 비교적 긴 본문을 지니고 있다. 정답은 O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바사 왕에게 예루살렘과 유다 주민에 대한 부정적 서신을 보낸 이유는 그들이 성전을 혐오하기 때문이다. 정답은 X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절기를 치룬 기록은 에스라 육 장이 유일한 기록이다. 정답은 X입니다. 기독교 정경 속의 에스라서는 역대하 다음에 이어지는데 두 책은 내용상 볼 때에 시간적으로 잘 이어진다. 정답은 O입니다. 에스라서는 역대기서처럼 제사장적 관점이 강하게 부각되어 있으며 특히 에스라 자신이 아론의 직계 후손이다. 정답은 O입니다. 어, 오타가 있었죠. 이론의 직계 후손이 아니라 아론의 직계 후손입니다. 다음 문제. 바사왕 다리오가 다시 성전 건축을 허락하게 된 것은 고레스 왕의 조서에 근거하여 조사하였기 때문이다. 정답은 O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에스라서 모든 문제가 마쳤습니다. 문제 출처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이고요. 어, 대학에서 성서고사로 활용되고 있는 문제집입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기저기 많이 추천해 주시고 또 컨텐츠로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